네, 반갑습니다. 오늘 오픽사냥꾼 Today 오픽 영어 AL. 오늘은 이제 표현 배우고 예문 만들어서 기초 실력 늘리는 방법. 이게 최근에 제 유튜브에 어떤 분이 그러신 말씀이 있었는데 그런 말씀이 있었는데 그 예문을 만들라는 거 알겠는데 어떻게 만드냐? 근데 이제 제가 지금까지 설명 좀 많이 드리긴 했지만 구체적으로 설명드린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드리기 위해서 가져왔습니다. 예문 만드는 방법. 자, 여러 가지 있거든요. 근데 사실 첫 번째는 AI 활용이에요. 뭐 이제 여러분 다시 아시면 뭐 Gpt, Perplexity, 뭐 DeepSeek도 있긴 한데 DeepSeek는 저는 솔직히 뭐 추천하지 않습니다. 저도 안 쓰고요. 왜냐면 중국 거기 때문에. 그 뭐 정치적인 그런 <laughs> 내용이 아니라 그냥 저는 이제 중국 제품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DeepSeek는 안 쓰고요. GPT나 Perplexity 뭐 이런 것들, 뭐 빙이나 이런 것들 이용해서. 근데 일반적으로는 다들 GPT를 쓰시죠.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명령어를 쓰시면 돼요. When it comes, 예를 들면 표현 when it comes to를 배웠다. 그러면 이거 가지고 예문 만들고 싶은데 아예 생각이 안 난다. 그러면은 when it comes to 영어 표현으로 예문 만들기 연습을 하고 싶다. 기본 사용법, 사용 시 주의사항, 표현을 활용한 다양한 한국어 예문을 보여주고 정답을 영어로 알려주면 한국어를 영어로 바꿔보는 연습을 해볼게. 최대한 구체적으로 설명해줘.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자, 한번 저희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GPT에 그대로 복사를 했습니다. 저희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요 명령어 그대로 복사를 해서 한번 넣어보도록 하죠. 그러면 이런 답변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when it comes to로 표현이다. 아주 자세히 설명하고 너가 연습할 수 있도록 다양한 예문을 보여줄게 하고 이제 표현의 기본 뜻과 용법 나오죠. 그리고 이제 어떤 식으로 그리고 when it comes to 뒤에 명사인지 동명사인지 아니면 심지어는 동사 원형인지 헷갈릴 수가 있어요. ing 형태인지 아닌지 이런 걸 구분할 수 있는 거를 정말 여러분들 정말 많은 시간을 이런 부분에 투자를 해야 되거든요. 왜 안 그러냐면, 아, 왜 그러냐면, <laughs> 실제 여러분들이 오픽 시험장이나 실제로 원어민이랑 얘기를 할 때, when it comes to 뒤에 잠깐만 명사, 그 동명사였나 동사 원형인가 이걸 헷갈려 쓰다 보면 당연히 정말 어색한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이게 나오네요. When it comes to cooking, when it comes to cook 아니고 when it comes to cooking 이렇게 써야 되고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대표 예문을 이제 기초부터 자연스러운 표현까지 이렇게 나옵니다. When it comes to food, he's a picky eater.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 쭉 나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걸 보시고 한국어 여기 의미가 있잖아요. 요거. 요걸 보시고 아, 영어 먼저 보지 마시고 일단 한국어 먼저 보시고 한국어를 이걸로 쭉 복붙해가지고 이거를 여러분들이 맞춰보세요. 이게 하나씩 맞춰보고 아, 정답은 이거구나 이렇게. 그리고 만약에 정답이 여기서 왜 이런 식으로 쓰였는지 궁금하면 다시 물어보면 되겠죠. ChatGPT한테. 근데 이제 왜 이런 식으로 썼는지 알려달라. 그렇게만 알려주니까. 그리고 예문 바꾸는 연습을 뭐 하여튼 이렇게 해서 네, 연습 문제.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또 예문을 물어보죠. 그러면 이제 그대로 답변해주면 되고, 그리고 이제 요걸 맞춰보고, 아니면은 빈칸에다 넣어달라고 해서 보여줘도 돼요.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아, when it comes to를 활용한 영어 예문을 빈칸으로 보여주면 내가 맞춰볼게. 이런 식으로 물어보겠습니다. 물어봤죠? 그러면은 빈칸에 문제를 4개 영어로 채워보면 된다. 자, 이렇게 나오잖아요. When it comes to something, she's extremely talented. 이런 식으로. 그렇죠? 요걸 하나씩 맞춰보시고 답변을 물어보면 돼요. 그리고 여기 보면 decisions, when it comes to decisions, yeah. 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은 문제 한 문제씩 다 구체적으로 물어보면 되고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GPT나 Perplexity 같은 AI를 활용한 방법은 너무 무궁무진하죠. 그리고 이건 심지어 무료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공부해서 예문을 만드시는 방법이 첫 번째예요. 그래서 그게 첫 번째고, 이제 두 번째, 표현을 사용해서 직접 어떤 예문이라도 괜찮으니까 아무 예문이라도 만들어서 AI에 교정 요청하기. GPT한테 교정해달라고 하면 되고 Perplexity한테 교정해달라고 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강사에게 검증을 받을 수 있다면 AI 교정 이후에 강사에게 검증받아야 확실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AI를 100% 신뢰하지 마세요. 이제 AI도 GPT나 이런 친구들도 이제 저도 많이 해봤고 저희 학생들도 이제 하시는 거 보면은 한 10번 중에 한 번 정도는 굉장히 틀리는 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오류가 나오니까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강사한테 물어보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검증을 해보는 게 좋습니다. 예문을 만들어 보면 당연히 처음에 틀리게 쓰거나 어색하게 쓰기 때문에 반드시 교정을 받아야 되는데 100% AI를 신뢰하지 마라. 이후 반드시 녹음을 통해서 말을 뱉어봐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그냥 예를 들면 have pp를 내가 좀 바꾸고 싶다. 그러면 have pp. 아, 뭐뭐 해본 적이 있다라는 의미도 have pp가 있으니까 오케이. 그러면은 나는 일본에 가본 적이 있어. 이거를 한국어로 먼저 만들어 보시고 바로 영어로 만들어 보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내가 한국어로 나는 일본에 가본 적이 있어를 I have been to Japan이라고 썼는데 이게 맞아? 라고 GPT한테 아니면 뭐 그런 AI한테 물어보시거나 아니면 저 같은 강사가 있으면 강사한테 물어봐서 검증을 받는 게 좋겠죠. 본인이 일단 해봐야 돼요. 이게 가끔씩 저한테 저희 교육생분들도 그렇지만 저한테 뭐라고 하시냐면, 쌤, 나는 일본에 가본 적 있어를 영어로 어떻게 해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럼 제가 뭐라고 하냐면 저는 translator이 아니라고 하거든요. <laughs> 제가 무슨 번역기도 아니고 저한테 와가지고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하냐라고 물어보지 말고 본인이 해봐야 돼요. 그래야 느는 거예요. 이게 무조건 GPT나 AI나 어떤 강사한테 이거 알려줘 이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해봤는데 이게 맞아? 왜 그런 거야? 라고 구체적으로 설명을 들어야지 본인이 그냥 정답을 먼저 얻고 싶어. 이런 건 공부가 아닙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표현을 유글리시에 검색해서 원어민들이 어떻게 사용하는지 집중해서 살펴본 후에 최대한 카피해서 예문을 영어로 만들고 AI 강사에게 교정 요청하기도 있습니다. 유글리시는 이제 여러분 다들 뭐 구글이나 네이버에 치시면 나오니까 제가 예전부터 줄곧 강조해서 말씀드렸던 굉장히 중요한 정말 그 웹사이트죠. 유글리시 들어가서 이제 본인이 원하는 그 표현을 쳐본 다음에 원어민들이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정말 분석을 많이 해야 돼요. 아, 이 사람들이 여기에는 to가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동명사가 오는 거야. 여기에는 부정사기 때문에 동사 원형이구나. 이런 식으로 정말 여러분들이 완전히 into 해가지고 정말 분석을 많이 해봐야 돼요. 그렇게 해서 공부하는 방법이 최고입니다. 그리고 물론 녹음으로 나와야 돼요. 녹음으로 나와야 실제로 내가 이제 연습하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근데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주의사항 좀 많은데 주의사항이 표현을 활용한 예문은 반드시 최대한 많이 다양하게 만들어서 한국어 번역만 봐도 올바른 표현이 활용이 나올 정도로 내 몸이 표현에 익숙해지게 만들어 놔야 됩니다. 이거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다고 해서 뭐 when it comes to 가지고 한두 개 깔짝해서 만들어 보시는 분 많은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한국어를 배우는 외국인이 아 뭐 예를 들면 아예 한국어를 못 하는데 나는 뭐 공부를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이제 was ing, 과거 ing <laughs> 형태의 공부를 하고 있었다라는 그런 형태를 뭐뭐 하고 있었다의 문장 구조로 이제 문장을 한두 가지 만들어 보고 나중에 그 친구가 뭐 실제로 한국인이랑 대화할 때 그 표현이 나올까요? 안 나와요. 그 무조건 여러분들 몸에다 그냥 벨 때까지 그냥 해봐야 돼요. 그래야 나옵니다. 그리고 예문 만들기 전에 반드시 원어민들이 어떻게 표현을, 표현이 아니라 <laughs> 표현을 활용하고 일상에 쓰는지 유글리시 검색해서 최대한 많이 듣고 따라하고 분석해봐야 됩니다. 이거는 제가 막, 뭐 떠먹여 드릴 수도 없어요. 그냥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그러면 이들 해야 돼요. 예문으로 이제 when it comes to를 배웠다 그러면 when it comes to 유글리시 쳐서 아, 얘네들이 when it comes to의 to는 전치사구나. 왜냐면 이 친구들이 뒤에 동명사를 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계속 분석을 하면서 나름의 분석을 하면서 공부를 하고 해야지 느는 거지 그렇게 안 하면 안 늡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반드시 교정한 최종 예문들의 녹음을 통해 말로 뱉어봐야 나오겠죠. 이후 실제로 원어민과의 수업이나 뭐 전화나 뭐 개인 과외 같은 거 있잖아요. 아니면 그런 걸로 아니면 오픽 시험장 등에서 환경에서 직접 써봐야 몸에 굳어지고 이윽고 추가로 훈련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나오는 지경에 이른다. 그 저희 교육생분들 중에 IM이든 IH든 AL이든 very라고 하는 이 부사를 모르시는 분들은 단언컨대 한 명도 없거든요. 아마 제 초딩 조카도 알 거예요. very라고 하는 그 표현은. 근데 그 very라고 하는 그게 여러분들이 따로 very라고 하는 거를 예문으로 막 50개씩 만들어 봐서 그렇게 아나요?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very라고 하는 걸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뭐 very very much 이런 식으로 굉장히 간단한 영어지만 그게 이제 한국어로 좀 콩글리시로 돼가지고 좀 많이 써봤잖아요. 그거예요. 그 단어를 여러분들이 very라고 하는 그 부사 단어를 여러분이 왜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오냐면 많이 썼고 많이 들었고 많이 그 단어에 노출됐기 때문에 나오는 거거든요. 똑같아요.
다른 단어들, 다른 표현들 똑같이 하면 돼요. 이거 뭐 더 어려운 게 아닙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하다 보면 늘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 한 번, 두 번 뭐 깔짝깔짝 했다고 해서 저희 뭐 헬스장 가가지고 내가 만약에 이제 뭐 예를 들면 3두, 2두 좀 운동을 한다 근데 가가지고 뭐 덤벨 조금 들어가지고 깔짝깔짝 한 뭐 한 세트, 두 세트 조금 하고 이제 말면은 나중에 막 무슨 뭐 마동석 형님처럼 어깨가 이만해지고 이두가 이만해지고 그렇지 않잖아요. 그거예요. 정말 오랜 시간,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여러분들 정말 into 해가지고 정말 빠져들어가지고 정말 여러분들이 정말 sacrifice 하면서 정말 희생하면서 자신을 희생하면서 너무 많이 해봐야 내 몸에 배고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들 실제로 나중에 시험장 갔을 때 AL 별거 아니다 <laughs> 라는 생각이 안 들겠지만 AL 별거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요. 근데 제가 이렇게 하면은 몇몇 분들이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 많아요. 아, 이제 좋은 방법을 알았으니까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해야겠다. 근데 제가 단언컨대 말씀드리면 여러분, 그동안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동안 생각해보세요. 그동안 GPT가 없어서 못했나요? 그동안 방법을 몰라서 못했나요? 아니에요. 안 한 거예요. 그죠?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뼈를 때려서 죄송하지만 못한 게 아니라 안 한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부터 못한 게 아니라 안 한 게 되지 아니라 그냥 해야 돼요. 알면 해야 돼요. 아는데도 안 하는 것만큼 그만큼 나쁜 건 없어요. 그래서 자꾸 방법이 잘못됐다, 뭐가 안 된다, 뭐 시간이 없다, 힘이 없다, 체력이 딸린다, 그런 정말 excusing, 정말 자꾸 자꾸 그냥 핑계대고 핑계대고 자꾸 뭔가 뭐 내가 내 말에 자기 합리화할 뭔가 건덕지를 찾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해야 됩니다. 안 하면 안 늘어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이제 물어보시고 이제 이게 해봤는데 예문 만들어봤는데 이렇게 했는데 맞겠냐, 이렇게 공부하는 게 맞겠냐 해서 이제 물어보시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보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